사랑하고 계신가요? 사랑이 왜 이렇게 힘들죠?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랑 동갑내기 남자 환자분께서 이제 병원에 내원하셨어요. 그냥 되게 스타일도 좋고 멋있으셔서, 근데 그분이 저한테 요청했던 내용이, 나 너무 가슴이 너무 아프다, 너무 가슴이 아프고 힘들어서 좀 주사 좀 놔달라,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라고 내원을 하신 겁니다. 그냥 의사는 가슴이 너무 아프면 이렇게 순환기 내과라든지 이런 응급진료를 먼저 받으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우선 하게 되죠. 근데 왜 저를 찾아오셨는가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해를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오늘 드리는 말씀이 평소에 그 비오니까 2.0과는 좀 다른 내용일 수 있는데, 제가 사랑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저의 사랑에 대한 어떤 견해니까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진료를 하고 저도 이런 마음으로 이제 사랑하고 있다. 그 말씀은 우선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왜 이렇게 힘든가요? 를 물었을 때 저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원래 사랑은 아프고 힘든 겁니다. 지금부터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아주 유행하는 TV 프로그램이 두 개 있습니다. 둘 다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하나는 돌싱글즈라고 하는 이제 이혼을 경험한 그리고 분들의 어떤 사랑 얘기. 또 하나는 오은영 선생님이 이제 진행하시는 결혼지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근데 두 방송의 큰 차이가 혹시 뭔 줄 아세요? 두 방송의 가장 큰 차이는 하나는 사랑과 관련된 내용 중에서도 설렘, 기대에 대한 내용을 품고 있고요. 하나는 살아가는 그냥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차이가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은 사랑을 얘기할 때 그냥 어떤 사람을 만나서 떨리고 좋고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얘기를 하죠. 그런데 굳이 제가 나눠서 설명을 드린 이유는 설렘과 사랑의 과정은 조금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설렘은 어려운 게 없습니다. 돌싱글즈 한번 봐보세요. 물론 그 사람을 마음을 얻기 위한 과정이라든지 서로를 탐색하고 알아가는 과정에서는 서운하고 힘들고 정말 진한 눈물이 이렇게 배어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설렘의 과정에서는 많은 커플들이 그냥 마냥 행복합니다. 앞으로를 준비하고 기대할 수 있는 어떤 부푼 아름다움에 꽉 차 있거든요. 그런데요, 이 설레임의 과정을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갑자기 그 사람의 어떤 삶의 모습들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아도 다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아주 나한테 소중한 존재로 바뀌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사람의 도움이 되고 싶어집니다. 이해하고 도움이 되어지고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 과정으로 이렇게 변해가면서, 아, 나는 이 사람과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때론 고통이 있어도 아주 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의 다짐하는 과정, 그런 마냥 설레고 기대에 넘치는 과정에서 같이 이렇게 살아갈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선택, 결심의 과정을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레임과 사랑에는 차이가 있는 거죠. 돌싱글즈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주로 이 설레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결혼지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우리의 살아가는 어쩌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지난한 과정이지만 우리의 어떤 노골적인 사랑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은 너무나 아름다워 보이고 이 프로그램은 너무나 힘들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요, 사랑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힘든데 사랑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혹시 뭔지 아세요? 설렘이 있고 사랑이 있으면요, 여기에는 반드시 행복이라는 게 뒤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행복은 사실 너무 추상적인 거여서 설명하기도 힘들어요. 그런데 저한테 사랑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과감하게 행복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저를 찾아오신 그 환자분께서 너무 시린 가슴 아픈 기간을 보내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 이제 상대분이 되겠죠. 상대방이 같이 나눴던 어떤 감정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그리고 많이 고생스러워하시는 그런 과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과정이 충분히 옳고 그리고 그거를 좀 잘 이겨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사랑은요, 사랑은 이 이유 때문에 원래 아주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사랑은 꼭 달콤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이면에 있는 진정성을 좀 찾아가시는 그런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아주 큽니다. 근데요, 이제 제가 아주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이렇게 저희 가슴으로 들어왔을 때라면 생각해 볼게요. 너무 갑작스럽게 이제 일이 벌어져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우리 어머니는 행복하셨을까?
너무 고생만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희 곁을 떠나셔서 너무 미안한 마음도 크고요. 그런데 저는 의외로 좋은 책이라든지 많은 영상들을 접하다가 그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100세 철학자라고 요즘 아주 또 유명한 분이신데 김형석 박사님께서 그냥 문득 하시는 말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희생과 고생은 고통이 아니라 그게 바로 행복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문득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야, 이거 우리 어머니도 <laughs> 고생만 하다 가신 줄 알았는데 엄청 행복한 분이셨구나라는 느낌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의 본질은 저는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요, 너무 가슴 아프고 시린 이것도 그 사랑을 감당하기 위한 고통의 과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랑은요, 원래 힘듭니다. 근데 그 힘든 걸 잘 견뎌내시면 그게 분명히 행복으로 다가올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런 얘기를 한 몇 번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정적으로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 있는데 늘 그 방송을 하면서 고통을 드리잖아요. 그 고통도 늘 감내를 좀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피디께서 저한테 주는 이런 고통은 이게 사랑이라. <laughs> 야, 그러네. 야, 이것도 사랑의 과정이었구나. 우리가 사랑을 하고 있었구나.